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1년 5월 15일 토요일 오전입니다. 오늘은 제가 홍준표 의원을 위해서 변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 인생은 아이러니입니다. 저는 평생 홍준표 의원을 갖다 딱 두 번 만났습니다. 한 번은 1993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28년 전이죠. 제가 박철언 의원의 보좌관하고 있을 때 박철언 의원이 당시 홍준표 검사가 수사하던 슬롯 머신 사건의 피의자로 검찰에 소환되어서 밤샘 조사를 받고 구속영장을 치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물론 정치 보복이죠. 그 당시에 바로 담당 검사 홍준표를 제가 잠깐 한 3분 정도 만났어요. 만났더니 뭐 홍준표 당시 검사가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기고만장한 자세로, 아, 우리 박 선배께서 이와 이와 같이 해주시면 우리 검찰로 봐서도 참 편할 텐데 라고 이야기해서 제가 박철언 의원을 잠깐 뵙고 홍준표 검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디다 라고 말씀드리니 박철언 의원이 껄껄껄 웃으시면서 이런 말씀하시더군요. 아, 그 친구가 아예 함정을 파는군, 함정을 파. 그때 홍준표 검사를 갖다가 28년 전에 한번 보았고, 이제 홍준표 의원이 홍카콜라를 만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2018, 2019년 정도겠군요. 홍카콜라를 만들어서 한 번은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 당시 이제 연락한 사람은 배현진, 당시 이제 그 기자, 아나운서 출신의 배현진 씨, 현재는 의원입니다만, 배현진 씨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연락 와서 홍카콜라에 나와서 좀 1시간 정도 스트리밍, 이른바 생방송으로 홍준표 의원과 대담을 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가서 둘이 앉아서 홍카콜라에서 1시간가량 이야기했던 게 답니다. 사실 제 가슴속에 홍준표 의원은 YS 정권 시절에 그야말로 YS와 정적이었던 박철언 의원을 때려잡기 위한 어떻게 보면 권력, 집권 초기에 권력의 주구 노릇을 하던 검사, 그 정도로 평생 별로 좋은 감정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그랬던 제가 오늘 갑자기 홍준표 의원을 위해서 변명하게 된 것은, 요즘 홍준표, 무소속입니다만은 홍준표 의원을 두고 김웅 의원, 이 김웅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검사 출신이고 초선이죠. 1970년생이니까 이제 51입니다. 김웅 의원이 이번에 국민의힘 당 대표 출마 선언을 했죠. 김웅 의원이 지금 홍준표 의원의 이제 복당 문제를 놓고 사실 보면 이번 당 대표 후보자들 간에도 의견이 갈립니다.
근데 김웅 의원이 이제 홍준표 의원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막말, 홍준표 의원이 그동안 했던 막말에 대해서 쿨하게 그 피해자들에게 사과한다면 복당을 갖다가 고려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김웅 의원조차, 김웅 의원도 뭐 평생 검사생활, 20년 검사생활 하다가 뭐 정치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그동안 민주당 그쪽 계열들, 김어준 계열들이 철저하게 쳐놓은 그 막말 프레임을 갖다 그대로 받아들여서 자기 아군을 갖다가 향해서 총질하고 있구나. 이건 아니다 싶어서 제가 홍준표를 위한 변명의 자리를 갖게 된 겁니다. 우선 저는 이번 사석에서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번에 당대표에 물론 주호영이다, 조경태다, 5선이죠. 또 4선에 홍문표다, 다음에 뭐 조해진이다, 그다음에 나경원, 원외입니다만 4선이죠. 얘기가 되고 있는 가운데 초선들, 그것도 7080이라고 합니다. 70년대 태어난, 내지는 80년대 태어난, 70년대 태어난 그 초선들이 이제 김은혜, 어제 출마 선언했죠. 김웅, 곧 조만간 출마 선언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윤희숙, 나는 임차인입니다. 유명한 의원이죠. 원외입니다만은 이준석, 80년, 85년생입니다. 따져보니까 저희 맏아들하고 같은 해에 태어났더군요. 뭐 제가 또 이런 이야기하면 또 이준석 씨가 저보러 아예 아저씨 그럴까봐 좀 걱정됩니다만은, 저는 우선 7080들이 어쨌든 용기를 갖고 당 대표에 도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래야죠. 사실 이 보수정당, 현재 국민의힘의 전신인 과거 한나라당, 새누리당 등등등 이명박 5년, 박근혜 4년, 이 두 양 대통령 그 9년의 집권기간 중에 서로 쓸만한 사람은 서로 총질해서 죽이다 보니까 거의 쓸만한 인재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그런 어떻게 보면 오히려 민주당이나 김어준이 아니라 자기 당내에서 계파가 다르다고 하여 서로 총질하고 칼질하는 통에 굉장히 주눅이 들어있습니다. 재선, 삼선들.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어쨌든 초선으로 여의도에 입성한 뭐 김은혜나 김웅이나 윤희숙 용기를 갖고 뛰어드는 것 정말 적극적으로 박수를 치고 격려하고 좀 사석에서 술 한잔하면서 그 얘기합니다. 아, 주호영이나 정진석, 뭐 정진석 물론 불출마 선언했습니다만은 이런 오선들보다는 오히려 보면 확 변하는 모습 보이기 위해서 초선이 당대표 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겠느냐 하는 말을 하고는 합니다만은, 모든 것은 TPO라고 그러죠. 타임과 place와 occasion. 그러니까 시간과 장소와 그리고 맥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면 어쨌든 보수 정당 애들도 이와 같은 이 7080 세대들이 용기를 갖고 자기 목소리를 높이면서 드디어는 당의 자연스러운 세대 교체, 물갈이 해야 됩니다. 저는 100번 찬성합니다. 그러나 TPO, Time, Place, Occasion. 이 시기가 언제입니까? 이제 298일 후면 대선이 있습니다. 상대방은 막강한 이재명, 막강한 정세균, 막강한 이낙연이 문제가 아닙니다. 막강한 문재인, 막강한 386 운동권, 막강한 언론, 막강한 나팔수들이 꽉 틀어주고 있고 대법원과 검찰 철저하게 권력의 앞잡이가 되어서 어떤 짓을 어떻게 벌일지. 아니 대선이라고 울산시장 부정선거 같은 거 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저들도 압니다. 이번에 자기들 지고 나면, 대선에서 지고 나면 자기들 그야말로 쪽박 찬다는 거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그야말로 악마와 손을 잡아서라도 반드시 정권을 지키려 들 겁니다. 그런 즈음에 7080의 패기만 갖고는 부족하지 않겠는가. 즉 타이밍이죠. Place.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소도 아직 물갈이라는 것은 급격한 물갈이 필요하죠. 그러나 대선이라는 어마어마한 그 전장터를 놔두고 여기서 갑자기 장수들을 갖다가 교체한다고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솔직히 말해서 초선들 이 패기가 아무래도 경험과 경륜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 부분 갖고도 이준석 씨는 아저씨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라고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쟁터에서는 마치 Band of Brothers에 보면 전쟁터에서는 노련한 상사들, 노련한 중사들, 노련한 하사관들이 때로는 신출내기 소대장을 갖다 끌고 나가면서 전투에 이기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들이 이번에 김은혜, 김웅, 윤희숙, 이준석 멋지게 하십시오. 멋지게 하는 가운데 또 후보 단일화 이루어서 자기들끼리 후보 단일화, 단일 후보를 만들어서 한번 주호영이나 조경태나 조해진이나 홍문표한테 그야말로 거세게 몰아붙이면서 새로운 바람을, 이른바 청신한 바람을 일으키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회는 아마 내년 3월 9일 대선 이후에는 이번에 당대표가 주호영이 된다, 홍문표가 된다, 조경태가 된다, 누가 된다 하더라도 내년 대선 이후에는 조만간 다시 한번 전당대회를 열어서 새로운 정권이 교체되면 교체되는 대로, 정권 교체에 실패하면 실패하는 대로 새로운 리더십을 갖다가 요구하게 될 겁니다. 그때 본격적으로 당권을 잡고 한번 새로운 기풍을 짐작하십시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니 야구도 뭐 나오자마자 뭐 1타수 1안타 1홈런 됩니까? 처음에는 몸 푼다고 생각하시고 멋지게 해보십시오. 그러자면은 여러분들 이른바 7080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정치라는 것은 마치 지금 홍준표 의원이 과거에 때로는 실수로 때로는 뭐로 툭툭툭 내뱉은 말이 막말이라는 프레임으로 평생 그의 목과 그의 발목을 갖다 움켜쥐는 올무가 되듯이 여러분들이 지금 한마디 한마디 내뱉는 말들이 바로 평생 여러분들이 정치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평생 여러분들의 어깨에 척 달라붙은 원숭이 마냥 척 달라붙은 꼬리표 마냥 평생을 따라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초선으로서 멋진 그 새로운 바람 일으키되 절대 절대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김웅 의원이 밑도 끝도 없이 홍준표 너 막말에 대해서 사과하라. 그럼 막말 구체적으로 어떤 막말인지 얘기해야 됩니다. 제가 막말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다 찾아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준석 그런 식으로 갖다 뭐 비아냥거리듯이 이준석 씨 당시는 2012년 2013년 그 무렵에 보면 저 종편에 뭐 저도 보면 몇 차례 뭐 조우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저렇게 방송 나와서 뭐 돌직구니 뭐니 나와서 그야말로 예쁘장한 얼굴에 그야말로 현란한 말솜씨로 지명도 높은 건 사실입니다만 여기다 대고 뭐 아저씨니 뭐니 라고 말장난하면은 그저 가벼운 개그맨에 불과하게 됩니다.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앞으로 커나가셔야 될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선의의 경쟁을 하되 절대 민주당과 김어준 그리고 옛날 나꼼수 이 친구들이 이렇게 저렇게 올가놓은 그 프레임을 갖고 절대 아군끼리 총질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어요. 이게 홍준표가 막말이 도대체 뭔가. 왜 제가 늘 예전에도 이쪽 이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기자들한테 전화 오면 제가 그래 홍준표가 막말했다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건 홍준표 이퀄 막말만 있지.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막말을 어떻게 했는지. 예를 들어서 노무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막말이 뚜렷하지 않습니까? 막말이 뚜렷합니다. 예를 들어서 노무현 씨가 의원하고 중간에 한번 떨어졌을 때 여보 나 좀 구해줘 하는 그 책에 보면 뭐가 나오냐니까 권양숙이 처음 이제 신혼초에 와서 밥상을 들고 들어오면서 여보 이거 좀 들어줘 그래서 밥상을 걷어찼다는 거 아닙니까? 어디? 여자가 감히 건방스럽게 서방님한테 밥상을 들어달라 하느냐. 그거하고 누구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심지어 대통령이 되어서 그야말로 무슨 군대 가면 다 군대 3년 동안 사람이 썩는다. 말 같지 않은 이야기에도 누가 그거 문제 삼지 않습니다.
또 임기 말쯤 돼갖고 그 당시 보면 그 한미 간의 전시작전 통제권, 그 이제 환수 내지 전환 문제를 놓고 예비역 장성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너무 이르다라고 얘기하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대중연설하면서 그 똥뼈들 니 뭐했노? 그동안 뭐했노? 거들먹거리면서 여기 별다방들 거들먹, 그와 같은 막말을 또 하나 얘기해 볼까요? 집권 초, 그러니까 1년 조금 더 됐을 때, 그때 탄핵 소추되기 직전에 뭐 했습니까? 남상국 사장. 자, 그 당시 자기 형인 노건평 씨한테 돈을 줬니 말니 그 문제 되니까, 기자회견, 중인환실에 방송을 통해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 좋은 대학 나와서, 머리 좋아서 좋은 대학 나와서 시골 노친네한테 돈이라 주고. 그래서 남상국 씨 뭐 했습니까? 바로 그 이야기 듣고 한강에 가서 한강 뛰어내려 죽었습니다. 이와 같은 막말은 누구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지금 오히려 너 여야를 막노라가 무슨 봉하마을 가서 그 커다란 그 바위 위에서 엎어지지 못해서 안달입니다. 말이 됩니까? 자, 홍준표가 했다는 막말 제가 찾아봤습니다. 크게 세 가지더군요. 첫째, 여성 비하 발언. 두 번째, 노무현 비하 발언. 세 번째, 요현빈, 이른바 돼지 발정제 문제. 이 세 가지입니다. 이제 찾아보니 이거예요. 2011년 10월 달에 뭐 홍대 앞에서 뭐 연설하면서 이대 계집애들을 싫어한다. 꼴 같지 않은 게 대들어 패버리고 싶다. 굉장히 격한 발언이죠. 근데 문재인 대통령 그 페미니즘 그 좋아하는데 뭐 난 모르겠어요. 물론 정치인으로서 적절한 발언은 아닙니다. 부적절한 발언이죠. 근데 이게 이 평생 그러면 저 김웅 씨 표현대로 하면 이화 여대를 당해서 저 홍준표 씨 큰절을 하십시오. 죄송하다고 석고대죄하시고. 두 번째 이제 이 여성 비하 발언으로 나오는 게 이거예요. 2017년 3월 그러니까 대선 때입니다. 대선 때 YTN과 인터뷰에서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늘이 정해놨는데 여자가 하는 일을 남자한테 시키면 안 된다. 여자가 하는 일이 바로 설거지입니다. 설거지를 남자한테 시키면 안 된다. 맞춰 맞습니다. 맞춰 맞아요. 그러고 24% 얻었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노무현 씨가 신혼초에 저희 와이프가 밥상, 권양숙이 밥상 좀 들어줘 해서 밥상을 발로 걷어찼다는 거하고 뭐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다음에 지금 집요하게 김어준류의 사람들이 홍준표를 막말로 물어붙이는 대표적인 얘기가 바로 노무현 자살 발언입니다. 그건 2017년 3월이에요. 그때도 이제 대선 앞두고 이제 보면 당시 홍준표 후보가 문재인 후보를 향해서 공격하는 대목입니다. 지금 민주당 1등하는 후보는 자기 대장이 뇌물 먹고 자살한 사람 아니냐? 바로 그 옆에서 비서실장 하다가 바로 그 옆에 비서실장이 그 내용을 몰랐다면 까미 안 된다. 이게 노무현 자살 발언입니다.
판단은 애청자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그 유명한 요인빈 발언이죠. 그러니까 보면 자기가 발언이 아니죠. 그 책에 쓴 거죠. 자서전에. 자기가 대학교 1학년 시절에 보니까 마침 고려대 들어갔는데 서울대 상대 다니던 친구들 뭐 3명과 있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결과적으로 보면 대학교 1학년 때 치기 어리게 친구들이 뭐 그 요인빈 구해달라 해서 요인빈 구해주는 걸 나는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뭐 그 사람은 실패했지만 그 사람은 나중에 유명한 사람 됩니다. 그저 서울대 상대 나온 사람은. 나중에 검사가 되고 보니까 정말 해서 안 될 짓이었다. 근데 돼지 발정제만 남은 겁니다. 그러게 막말이라는 거예요. 참. 이런 막말을 했던 홍준표, 저도 압니다. 홍준표 이와 같은 막말 프레임에 거쳐서 더 이상 24% 이상은 못 큽니다. 그 이상 힘듭니다. 그러나 어쨌든 2017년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되고 그 다음에 그해 3월 말에 구속 수감되고 믿거니 했던 반기문은 국내에 들어온 지 3일 만에 엎어지고 그나마 믿거니 했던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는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 수감되기 직전에 이른바 불출마 선언하고 아무도 나올 사람 없는 가운데 나와서 처음에 스타트는 한 4, 5%로 시작했습니다. 안철수하고 그 당시에 문재인이 다투고 있을 텐데요. 꾸역꾸역 당에서 도움도 안 줬습니다. 제가 알기에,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어차피 안 될 거라고 당에서 이른바 법정으로 쓸 수 있는 홍보 비용도 제대로 안 썼습니다. TV 광고도 제대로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꾸역꾸역해서 24% 2등 해갖고 현재 국민의힘이 살아날 수 있는 그 터전을 마련해 주었던 것은 홍준표의 공입니다. 이 홍준표의 그 공 하나만 갖고도 앞서 좌파들이, 앞서 김어준류들이, 앞서 민주당류들이 갖다가 홍준표 머리에다 뒤집어 씌워놓은 그와 같은 프레임을 갖다가 조금은 너그럽게 봐줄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홍준표가 뭐 괜히 무소속이 됐나요? 지난해 4.15 총선 앞두고 그 당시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습니다만 황교안 당시 대표 당 이름도 미래통합당으로 바꾸고 미래통합당으로 바꾸기 위해서 뭐 했습니까? 바깥에 뭐 혁신과 통합이라고 그래갖고 박형준, 김은혜는 대변인 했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가운데 그 사람들을 앞장세워서 밀고 들어온 사람들이 누굽니까? 유승민입니다. 유승민이가 만들었던 것이 지금 새로운 보수당입니다. 그 새로운 보수당 출신이 누굽니까? 지금 김웅, 이준석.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김은혜, 김웅, 이준석 셋 다가 그렇게 저렇게 해갖고 들고 와서 황교안을 살살살 꼬셨죠. 황교안, 김영호 전 국회의장, 공천관리위원장 맡겨놓고 뭐 했습니까?
혹시 자기의 경쟁자가 될 수 있는 홍준표 얼마나 물을 먹였습니까? 양산도 안 된다. 네 고향인 저 창녕도 안 된다. 어디도 안 된다. 창녕 안 된다 그래서 양산으로 양산도 안 된다. 그래서 결국 홍준표 수성을로 밀고 들어왔던 거 아닙니까? 왜 수성을에 있던 주호영은 수성갑으로 쫓겨갔거든요. 그 당시 되니 안 되니 해갖고. 자, 그 수성을에 나오기 위해서 홍준표는 무소속으로 나오기 위해서 탈당을 했던 겁니다. 이쯤 되면은 2020년 4.15 총선 때 황교안 대표, 김형오 공천관리위원장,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공천을 주물락주물락했던 김세연 당시 의원, 이들의 판단이 잘못되어서 180석을 민주당에 헌납했던 그런 전과들이 있는 것을 안다면 최소한 홍준표의 복당 문제하고 그렇게 까탈스럽게 굴면은 나중에 고스란히 부메랑 맞습니다. 참 제가 살아생전에 홍준표를 위해서 이와 같이 변명을 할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제가 홍준표를 위해서 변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년 3구 대선에서 5년 만에 정권을 탈환하겠다는 그 절체절명의 과제, 그리고 사실 그 어렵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려운, 원래 10년마다 정권이 교체되지 5년마다 교체되기 참 어렵거든요. 이 과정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검찰, 공수처, 경찰, 선관위, 법원까지 완벽하게 저들에 의해서 장악되고 KBS, MBC, YTN, 연합뉴스TV, 심지어 종편까지 장악되고 SNS라 할 수 있는 네이버, 다음 다 장악되고, 사실 우리는 거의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싸우고 오로지 믿을 것이라고는 국민들의 분노와 국민들의 심판 의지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혹여라도 우리 내부에서 안철수, 윤석열, 홍준표 이들이 각계약진하고 각자 나오고 하면은 다 된 밥에 코 파트리는 그와 같은 우를 범할까. 홍준표도 복당시키고 안철수와의 통합도 빠른 시일 내에 이루고 또 윤석열을 갖다가 그렇게 보면 좀 너그럽게, 아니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십시오. 홍준표 막말 때문에 홍준표를 못 안겠다는 사람이 박근혜, 이명박을 갖다 때려잡아 쳐놓은 윤석열을 갖다가 쌍수를 들어 환영한다고요? 모르겠어요. 당내에 있는 의원들은 자기의 이해득실에 따라서 그런 얘기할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중도는 모르겠습니다만 보수층의 유권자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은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서로 지난 일은 묻어두고 어떻게 보면 특히 상대방들이 걸어놓은 프레임을 우리가 떨쳐버리는 가운데 용광로 속에 하나가 되어서 내년 3구 대선에서 정권을 되찾아오는 그 위대한 대장정에 함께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홍준표를 위한 변명이었습니다.